이게 또 시대에 맞춰가지고 변화하는 거야.
맞지?
옛날엔 궁궐이 엄청 멋진 빌딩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지금은 허름한.
기와집이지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뚜벅이들입니다. 저희가 지금 안국역에 와 있는데요. 여기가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기 있는 저 친구랑 여기 왔어요. 배스킨라빈스
그리고
비싸서.
그거 입게?
야, 왜, 야, 왜 이렇게 크냐?
보현아, 이참에 치마를 빌려보는 건 어때?
어? 깝치지 말고. <laughs> 아니면 너가 한번 치마 빌려서 입어보다.
나? 네가 대여비 내주면 입을게.
치마는 맞는데 상의가 두께 때문에 여자 거 같은 경우에는.
아. 맞네. 보현이 요즘 bulk up 해가지고 어깨 넓어져서. <laughs>
저 이걸로 한번 입. 어때? 싸대기 개마려.
그거 어때? 선비. 10선비.
싸대기 개마려.
한 대만 쳐보고 싶어.
짧은 거는 짧은 거는 한 여기까지 오나요? 여기, 여기까지 와요. 별론가? 뭐, 뭘 입어도 뭘, 뭘 입어도 별로야?
아씨, 내 대답을 이미 다 알고 있네.
아 왜 표정으로 말하냐?
화려한 거 입어봐?
와 진짜 안 어울려.
개안 어울려.
어.
개빡쳐?
아 입어봐 입어봐 아, 입어봐.
무슨 느낌인데?
어.
아, 보고 현실을 판단하라고? 해보세요.
그걸 뒤에다 대야지 병신아.
아, 뭐야. 뭐 하는 거야?
아니 뭐 저고리만 입고 다닐 거야?
레전드. 아, 이거 괜찮다. 아니, 이거 난 손이 두 개라.
여기 몇 번 출구, 몇 번 출구인지부터 봐야지.
야, 주머니에 손을 넣고 싶어도 주머니가 없네? 야, 근데 개량 한복이면 주머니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난 있는데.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. 일단 내가 볼 때 저기까지, 어? 저기 있네, 창덕궁.
있어?
딱 봐도 저거잖아.
아, 그러네. 야, 근데 뭔가 왜 이렇게 허름하냐?
<laughs> 씨발, 지금 붕 보고 허름하다고.
선 넘어?
손 한 번에 넘었어, 방금.
야, 이게 또 시대에 맞춰가지고 변화하는 거야.
맞지.
옛날엔 궁궐이 엄청 멋진 빌딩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지금은 허름한.
기와집이지, 그냥.
이건 편집해야겠다.
들어가면 저쪽에 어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어, 난 계속 찍고 있지.
어.
보이냐?
어?
보이냐? 귀족인 것 같아서 바로 들여보내주는 거 봐. 아 근데 화장실 가고 싶어.
따뜻한 물? 따...
개빡쳐?
나갈래?
나가지.
나갈까?
아니 근데 나가서 화장실 야 근데 화장실 하나 하나쯤은 있지 않냐? 화장실 야 뭐 궁궐 사람들은 뭐 화장실 안 다녀? 진짜 여기가 인생 명소라는 데야?
여기가 진짜 인생 명소지.
진짜 여기 화장
죽기 전에 죽기 전에 안 와보면 후회한다고. 근데 화장실 어디 있어?
어?
화장실 어디 있냐 근데.
야 가면서 화장 화장실 물어볼까 뭐? 아니 편집해보니까 떨림을 최소한으로 해야 되더라.
숨 참을까?
아니 그냥 쉬지 마. 숨 안 쉬는 게 나한테 이득이야. 아, 뭐 활동 같은 거 할 거 없나?
여기서 뭐 딱히 할 거 없지 생각보다. 여기 그냥 다 그거잖아. 그냥 돌아다니고 구경만 하고 사진 찍고 인생샷.
너같이 키 작은 사람들 이제 그냥 지나갈 수 있고 나같이 키 큰 사람들은 머리 조심해야지.
아 맞아. 나는 키가 좀 작으니까.
야, 왜 다 똑같이 생긴 거 같냐?
똑같이 생긴 것 같은 게 아니라 똑같은 곳으로 온 거 아니야?
아 그런가? <laughs> 아니야. 약간 여기 지났다고?
우리 방향감각 뒤졌네. 어떻게 된 거지?
야, 공 왜 이렇게 작냐? 야, 우리 집이 더 넓은 거 같은데?
<laughs> 너네 집이 더 넓어?
어.
도대체 어떤 집에 살고 있는 거야?
아니, 어, 화장실도 없는 집에서 누가 살아? 야, 느낌 싹 사라졌어. 봐봐.
뭐야?
야, 갑자기 공사하는 건물 보여.
갑자기 공사판이라고?
아, 진짜 느낌, 기분 다 떨어졌어. 야, 우리 공, 공사 현장 담아서 셀카 한번 찍을까?
공사 현장?
어.
이, 이 판국의 공사 현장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뚜벅이들입니다.
인트로 연습해?
어, 인트로 연습해. 내가 입으면 귀족 같아?
족같아. <laughs> 미안 미안. 약간 좀 치렁치렁한 것 같지 않아 뭔가? 되게.
그러니까 너가 입으면 별로일 것 같이 생겼어.
맞지 맞지.
아, 장난 장난이야.